뭐가 궁금하세요?
내년에 지금 살고 있는 지역 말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집을 어떻게 할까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타로를 보고 싶어서 왔어요.
그럼 이사갈 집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 싶으세요?
네, 네.
그럼 알겠습니다. 새로 이사갈 우리 선생님의 집을 생각하시고요. 골드 타로인데요. 이 중에서 한번 골라보시기 바랍니다.
네.
네, 이사갈 공간인데요.
음.
네, 보시니까 어떤가요?
공간이라고 하시니까 지금 있는 공간을 조금 더 좋게, 좀 기쁘게 생각해야지 내년에 갈 집도 좀 좋지 않을까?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<laughs> 뭔가 제가 예전에 들은 얘기인데 현재 있는 공간을 사랑하면은 더 좋은 공간으로 옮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말이 갑자기 생각나네요.
이게 이제 선생님이 이사갈 집이거든요.
네,
조금 더 한번 볼게요. 이제 새 집이에요. 자, 이 밑에 있는 무의식과 의식을 볼 텐데요. 여기 위에 있는 은카드로 무의식카드, 의식카드 뽑으시면 돼요.
네,
자, 선생님 이제 새 집을 뽑았는데 새 집으로 이사 갔을 때, 네, 한번 볼게요.
네, 네.
자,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? 자, 어떤 것 같으세요? 보세요. 처음에 이제 무의식 보시고요. 어떤 그림에서 어떤 게 보이시나요?
음, 빨간 원 동그라미가 좀 눈에 들어오고요. 네.
느낌은 어떠세요?
뭔가 <laughs> 동전 같이 느껴지는데요. <laughs> 돈처럼 느껴지나 봐요. 네.
그러네요. 카드가 지금 풍요인데, 지금 새 집을 봤을 때 사랑 카드가 나왔고요.
네.
그 밑에 무의식이 풍요 카드가 나왔는데, 그 새 집에서 굉장히 물질적인 어떤 그런 기쁜 일들이 지금 펼쳐지지 않을까?
음,
그러면서 풍요 카드가 나왔고요.
네.
자, 이제 의식 카드 오른쪽에 있는 카드는 어떤 게 보이시나요?
빨간 삼각형이 눈에 들어오고요. 뭔가 중심이 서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.
빨간 삼각형의 꼭지점이 보이시나요? 어디가 보이시나요?
어, 네, 꼭지점이 좀 더 강하게 보이긴 해요.
손으로 이렇게. 또 어디가 보이시는지 한번 손으로 한번 만져주시겠어요?
여기, 예, 예.
거기 세상, 그러시구나.
여기랑 여기 초록색 눈도 좀 보이네요.
네. 지금 이 1번 그 레드 카드거든요.
네.
레드, 아까 레드가 보이신다는데 거기랑 연관지어서 이 빨간색이 지금 보이신다고 했어요. 그 집으로 이사 가시면 사실은 레드가 어떤 풍요이기도 하고 어떤 내 안의 힘이기도 하거든요.
음, 음, 음,
자신의 어떤 힘을 좀 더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까 또 이 초록색 눈이 보인다고 했어요.
네.
초록은 또 여기도 있잖아요. 사실은 이 초록이 가슴의 공간이거든요.
음,
지금은 이사갈 집이 방이 몇 개였으면 좋겠나요?
음, 한 두 개?
지금은 몇 개인가요?
지금은 그냥 원룸이에요. 네.
네, 네. 조금 더 큰 공간이지 않을까. 지금 이제 원룸이라면, 네, 이사 갈 집은 조금 더 공간이 좀 있지 않을까.
음,
네, 그런 생각이 드네요.
네.
다시 이제 골드 카드를 한번 보세요. 다시 주제 카드를 보시면서요.
네.
어떤 느낌이 드시는지?
처음에는 좀 아리송했었는데요. 지금은 그 초록색 꽃잎을 보니까 뭔가 새 공간에서 펼쳐지는 듯한 좀 그런 느낌이 들면서 예, 가벼워졌어요.
좋습니다. 이 핑크의 사랑과 그린의 사랑이 조금 다른 사랑이거든요. 이 핑크의 사랑이 어떤 자기 수용이라면 그린의 사랑은 좀 지지하는 사랑, 네, 이 가슴의 사랑인데 그것들이 이제 잘 조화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네, 좋습니다. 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